오늘은 이 또띠아 랩, 이 샌드위치 같은 음식을 포장해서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일산 탄현동에 작년쯤 오픈한 이 샐러디 탄현점이 있어서 처음으로 방문을 해봤습니다. 이곳은 체인점인데요. 하여튼 굉장히 좀 다이어트 하시거나 채식 위주의 식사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그런 음식을 파는 곳이었습니다. 이곳도 좀 집사람이 한 번쯤 맛을 보고 싶어 해서 방문을 해서 포장을 하였는데요. 하여튼 처음 먹어본 음식이었는데 하여튼 천천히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는 건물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평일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. 일단 메뉴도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샐러디답게 좀 샐러드들 이 종류도 좀 다양하게 있고 그냥 뭐 볼처럼 떠먹는 것도 있고요. 원랩처럼 싸서 먹는 메뉴들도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좀 햄버거처럼 보이는 메뉴도 있었고요. 내부는 그렇게 넓지 않고 테이블석이랑 좀 다치석처럼 보이는 곳도 있었고요. 하지만 뭐 대부분 좀 포장하시는 손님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메뉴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는 좀 상당히 다양하게 있는 편이기 때문에 좀 취향껏 주문하면 좋을 것 같고 음료 메뉴도 있습니다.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고요. 주문은 키오스크로 직접 하시면 됩니다. 좀 뭐 소스랑 이런 것들 다 좀 고를 수 있게끔 디테일한 주문이 가능했고요. 네이버로 미리서 주문도 가능하고 한쪽에 보니까 좀 샐러드 이 음료랑 해서 좀 다양하게도 있었습니다. 하여튼 주문한 좀 세 가지 종류, 하여튼 네 개 이렇게 포장해서 바로 집으로 갔고요. 포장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럼 하나씩 뜯어서 먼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기본적인 멕시칸 랩입니다. 멕시칸 랩은 이곳에 좀 베스트 메뉴이기도 했는데요. 그 포장지를 뜯어주니까 안에 이렇게 절반 커팅되어 있었고 단면을 보니까요. 좀 고기랑 이 양상추들이랑 샐러드들 들어가 있고 좀 소스 드레싱도 되어 있고요. 좀 다양한 메뉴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약간 좀 건강하단 그런 음식이 맛이 들 것 같은 곳이었는데 막상 좀 먹어보니까 확실히 정말 약간 풀맛이 좀 많고 고기 맛은 잘 느껴지지 않고 약간 좀 땅콩 맛도 느껴지고요. 좀 정말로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 들었고 다음은 우삼겹 원랩입니다. 우삼겹 원랩 또한 되게 절반 이렇게 커팅되어 있었고요. 이거를 바로 들어서 단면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포장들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그냥 손으로 들고 먹기 되게 좋은 상태여서 괜찮았고요. 여기에는 보리쌀이 들어가 있고 역시나 뭐 좀 땅콩이든 잣 같은 것도 되게 견과류들도 좀 씹히고 맛이 정말 건강한 그런 맛이었습니다. 되게 선식 먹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었고 이거 한 끼에 하루 3개, 혹시 하루 3끼를 이것만 먹으면은 한 달에 살을 한 5kg 정도는 그냥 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건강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보리쌀 씹히는 것도 나쁘지 않았고 하여튼 새로운 맛이었고요. 마지막은 치킨 소시지 one wrap입니다. 치킨 소시지 one wrap 또한 절반 잘 커팅되어 있었고요. 포장은 다 똑같이 되어 있고 안에 내용물들은 다른데요. 일단은 안에 삶은 계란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아는 비엔나 소시지는 아닌 것 같고 하여튼 소시지랑 그 다음에 닭 가슴살도 조금 들어가 있었고요. 역시나 좀 보리밥도 조금 들어가 있었습니다. 역시나 이것 또한 굉장히 건강한 그런 맛이었고 주문할 때 견과류든 소스든 드레싱 이런 것도 양도 선택할 수 있고 좀 취향에 맞게끔 다양하게 주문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. 하여튼 처음 먹어보는데 저랑 아이들은 솔직히 이게 한 입 두 입 먹고 이게 너무 슴슴하고 야채 위주의 풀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좀 별 맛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. 하여튼 또띠아로 겉에 잘 싸서 잘 말아져서 그냥 손으로 들고 먹는 건 되게 편했었는데 워낙 조미료 맛에 길들여져서 그런지 이런 건강한 맛은 그렇게 호감적이지 않았는데요. 하지만 좀 채식이랑 샐러드 좋아하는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맛있다면서 남은 것들 그 다음날까지 놔두고 다 먹었습니다. 하여튼 좀 다이어트 하거나 채식이나 선식 좋아하시는 분들 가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고요. 포장도 좋은 것 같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